자신이 봐도 나는 괜찮은 남자인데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없어서 연애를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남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줌마들조차 사랑에 빠질 수 있는 남자의 말 한마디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만나보면 알게 된다고 말하는 남자. 관심 있는 사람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성격인지를 파악하게 됩니다. 또한 친구였던 관계에서 남녀로 가까워졌을 때 보이는 모습은 달라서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상대를 파악하기 전 내가 어떤 사람인지 만나보면 알게 돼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여자의 반응은 달라지게 됩니다. 이런 말은 상대방에게 굳이 자신의 입으로 구구절절 매력 어필을 하지 않아도 어차피 너는 내가 매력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남자의 자신감 표출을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남자의 멘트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경우 여자는 자신한테 자신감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말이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의 그런 자신감에서 여자는 매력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멘트를 써먹을 타이밍이 있습니다. 이제 서로를 알아가기 시작하는 단계 또는 썸 타기 시작하는 단계, 이때가 제일 잘 먹히는 방법이라는 거죠. 만약 남자가 재미가 없고 쭈구리처럼 행동을 보이고 난 뒤 이런 멘트를 던지게 되면 여자에게 씨알도 먹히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에 대한 장단점을 여자가 파악하기 전에 이런 멘트를 먼저 던져주면 남자의 자신감에 여자는 콩깍지를 씌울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여자에게 이렇게 콩깍지를 씌우게 되면 남자가 재미가 없어도 썰렁한 유머에도 즐거워할 수도 있고 남자의 쭈글한 모습도 귀엽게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남녀 관계에서 상대방에게 한 가지라도 매력적인 요소를 느끼고 만나는 것과 매력을 모르고 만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라는 점 명심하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좋아하는 여자만 만난다고 말하는 남자. 예를 들어 여자가 너는 널 좋아해주는 사람이 좋아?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좋아? 하고 물었을 때 남자가 이런 멘트를 던져주면 엄청난 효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하지만 여자가 저런 질문을 할 때까지 목이 빠지게 기다릴 수는 없죠. 이럴 때 여자와 대화 도중 상황에 맞게 또는 대화 맥락에 맞게 남자가 응용해서 이런 멘트를 던져주면 됩니다. 나는 아무리 나를 좋아해준다고 해도 내가 좋아야 사귀고 싶더라. 이런 멘트는 내가 선택당하는 쪽에 연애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쪽에 연애를 선호한다는 걸 드러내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자존감, 자신의 매력이 어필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여자 쪽에서 남자가 자신을 좋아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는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가 발전하는데 속도가 붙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싫다는 여자 잡아 본 적 없다고 말하는 남자. 이 말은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조금 있지만 그보다는 플러스 요소가 더 많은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자들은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싫다는데 집요하게 붙어서 안 떨어지는 사람, 그런 기억이 있는 여자한테는 일단 경계를 낮춰주고 여기에 내가 연애할 때 미련이 없을 만큼 잘해준다는 느낌을 충분히 담을 수 있는 말이기도 하죠. 한마디로 난 여자한테 매달린 적이 없다. 사귈 때 해줄 수 있는 만큼 대해준다. 여자에게 내 마음을 알아달라고 쭈글거리지 않는다. 내가 그만큼 의사 존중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싫다는 여자한테 매달릴 정도로 아쉬운 쪽도 아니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자에게 저 자세로 잘 보이려고 아무리 노력해봤자 여자는 매력을 못 느낍니다. 여자한테 굽신거리며 다 맞춰주는 남자한테서는 매력을 느끼는 여자는 정말 드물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멘트는 남자가 여자한테 작업은 먼저 걸지만 을은 아니다 라는 당당한 자신감, 그리고 깔끔한 이미지를 여자에게 보여줌으로써 여자에게 흥미를 유발하며 끌리게 만드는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연애를 하더라도 헤어지자 라는 말을 자주 하는 갑질 연애를 습관처럼 하는 여자들도 이런 멘트를 한 남자에게는 함부로 갑질을 못하게 되는 효과도 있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이 세 가지 멘트에서 자신감이 표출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남자의 자신감 있는 말은 여자를 끌리게 하는 묘한 매력이 있다는 사실 명심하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